아, 서랍장이 없이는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서랍장을 사러 가야겠습니다.
맞아.
또 뭐? 뭐? 뭐 또 지금 내 말하고 있었지?
아니 이거 다 엄마 카드로 써놓고 지가 생색은 다 내고. 안 그러니? 응?
난 김치랑 계란만 있으면 밥 잘 먹어.
엄마가 주말마다 올 거니까 걱정하지 마셔. 그래도 우리가 매너가 있는데 그냥 오진 않지.
보겠다고.
노크는 하지.
노크는 하고!
네 컨디션에 맞춰서 우리가 와야 돼.
오늘은 이사하기 디데이 원입니다. 처음 자취를 하는 거라서 가구를 옮길 필요가 없기 때문에 가족들이랑 친구들을 동원해가지고 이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집에 있는 걸 다 세배왔어요. 가족들이 먹을 식량이 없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저는 뻔뻔한 막내딸이기 때문에 다 가져가 볼게요. 수세미 하나까지 놓치지 않았어요. 빵가루까지. 동네로 이사 오자마자 밥을 먹으러 왔어요. 킹만두로. 여기가 아주 맛집. 헉, 뭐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전 마파두부를 시켰어요. 여기 사람들이 다 마파두부 먹고 있어서 저도 마파두부를 시켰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짐이 잔뜩 쌓여 있어요. 집 앞에 제가 다 시켜놨거든요. 짠! 비어있는 우리 집이에요. 여기는 작은 방이 있고 여기가 메인 안방이에요. 과연 어떻게 꾸며질지. 제가 진짜 로망이었던 옷방이 이렇게 큽니다. 예쁘게 이제 잘 꾸며보겠습니다. 뭐야, 밥 먹다가 또 뭘 흘렸어. 아휴. 히히히. 저의 이삿날이에요, 드디어.
어, 이거 좋다.
와, 이게 내 방에서 나온 짐이 다 이래. 오빠가 제 여기 이 많은 옷 중에 하나 골라가지고 네. 가져가실 거래요.
고마워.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버핏도 뭐 없어? 남자 옷이 많아야지.
제가 뭐 여기 동묘시장도 아니고 나름 이렇게 있지만 다 비싼 옷들이랍니다.
여자 옷밖에.
지금 제 방은 초토화 상태예요. 초토화. 이걸 이제 다 가져가야 돼요. 후. 아, 가족들 아니었으면 어쩔 뻔.
안녕하세요.
아빠는 봉고차라 이게 다 못 실어.
어, 짐. 너 혼자 짐이야?
어.
이미니까?
<laughs>
와, 말이 돼?
엄마가 접시 몇 개 챙겨준다고 하는데 집에 있는 거 이렇게 세 가지 가져갈 거고, 이건 제가 직접 만든 거거든요. 술잔 같은 것들 가져가야겠어요.
야, 저 안에서 빵이 좀 봐.
왜? 우리 빵이 왜?
빵이 저.
빵이야!
어디 못 와, 못 와, 된다.
언니한테 와야지. 어떻게 어떻게 못 오고 있어, 못 오고 있어.
못 오고 있어.
갇혔어, 갇혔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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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고는
아이고 열심히 오네.
저 데려가라고.
이리 오세요.
나 어디 여기 문 열어.
아이고. 와.
하나씩 또 들고도 가지.
<laughs> 어떻게 아빠가 테트리스를 잘해가지고 다 넣었어.
목이 굵신데 사장님. 두 분?
여기는 도저히 못 들어가 이제. 엄마 차로 가야 돼.
안녕하십니까.
엄마 온다. 왜 원장. 어, 엄마 차 여기 저기 뒤에다 세워 저기. 음. <laughs> 아빠 내가 넣을게. 아빠 그냥 거기다 올려. 갑자기 중학교 때 사진이 나왔어.
화장품도 버릇 버릇
아, 진짜 이사가 쉬운 일이 아니네. 드디어 입성했어요, 새로운 집에. 이 집에 들어온 소감이 어때요?
딸하고 좀 헤어져서 안 좋긴 하지만 황홀하긴 하지, 새 집이니까.
<laughs> 소감이 어때? 나 여기 이사 온 소감이 어때?
아, 지민아 너무 좋다.
깔끔하니 너무 좋아요.
아빠! 나 여기 이사 온, 이사 온 소감이 어때?
짜증나.
<laughs>
아, 여기는 너 엄마하고 이모하고 주말마다 올 거라.
아니, 내가 자취를 했는데 왜 여기가 엄마랑 이모 방이야?
아니 주말 평일은 네가 하는 거고 주말엔 엄마가 여기 또 그, 아니 딸 보고 싶은데 내가 어떻게 못 견디고 와야지.
비밀번호만 알아놓으면 돼. 어, 절대 연락을 하고 오지 마.
비밀 불시에 비밀번호 어?
어.
비밀번호 말면 되니까.
비밀번호를 내가 바꾸면 되잖아.
그건 또 네가 또 그렇게 반칙하면 안 되는 거지.
그게 반칙이야. 그러면 나 약속을 해. 불시에 오지 않고 나한테 말을 하고 오겠다고.
그래도 우리가 매너가 있는데 그냥 오진 않지. 노크는 하지, 노크.
노크는 하고. 아니, 뭐 내가 오는 게 엄마가 싫을 수도 있잖아. 오늘은 내가 일이 있으면.
거의 일 있다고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네, 네 컨디션에 맞춰서 우리가 와야 돼.
아, 기진맥진이다 진짜.
분명히 아들의 사이가면서
하, 배고파가지고 일단 짜장면부터 먹고
많이 빠졌어.
멋지게 살겠네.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들 각자 말해봐, 먹고 싶은 거.
짜고.
엄마 짜장면,
삼성 간짜장.
그렇지. 삼성 간짜장.
삼성 간짜장.
간짜장?
그래. 짜장을 세 개 시키고 짬뽕 두 개 하고 탕수육 하나.
다섯 개?
어.
얼마인 줄 알아? 칠만, 칠만 이천 원. 확인할게요. 삼성 간짜장 두 개, 탕수육 하나.
네.
엄마, 근데 이거 쿠팡이츠로 시켜야지 공짜야. 줄게.
응.
또 엄마는 자기 걸로 시키기도 뭐라 하니까 분명히 해줘야 되거든요.
지금까지 써놓고 왜 그래?
네? 와, 짜장면 왔습니다.
여기.
맛있겠어.
근데 이거는 이제
다 뜯어놔.
여기 있어. 작은 건가?
네.
음.
국물 넣어라, 국물.
고추 좀 넣어.
응.
어?
처음 본다.
이거 국물을 좀 넣어.
응, 국물 넣으니까 훨씬 낫다.
아, 너 아빠한테 카메라 산다고 돈 달라고 해서 이거 샀니?
여기저기 삥 뜯고 다니는 거 다 걸렸네.
뭐 나가면은
김치까지 나왔어요. 김치 어디서 났어, 엄마?
엄마 집에서 가져왔지.
난 김치랑 계란만 있으면 밥 잘 먹어.
김치를 많이 좀 갖다 놔야 될 것 같아. 엄마가 주말마다 올 거니까 걱정하지 마셔. <laughs> 주말마다 여기서 만날 거니까 <laughs> 부족한 거는 걱정도 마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그렇게 해가지고 살리겠거든.
아, 진짜 옷이 미쳤어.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돼.
근데 지금 저의 오프숄더랑 이런 거 지금 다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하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꽁꽁 집에서 숨겨놨거든요. 오프숄더랑 치마 같은 거.
이틀만 우리 집들이 일을 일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고.
뭐?
공유기,
아! 아니 우리 집에 공유기 없다니까 오빠가 공유기 갖다 줬어.
드라이버,
<laughs> 드라이버.
케이블 타이.
이게 집에 왜 있어?
하나씩 있지. 쓰레받이, 모서리 쿵, 쿵 방지.
아 진짜? 최고. 사랑한다고요. 아니 그냥 좋아한다고. <laughs> 장난해. 오빠 꾸미기. <laughs> 내가 어제는 곡구했거든.
우꾸.
고양이 꾸미기.
우형 꾸미기 우꾸.
<laughs> 정보는 다이소예요. 다이소에서 샀어. 우리는 이제 서랍장을 사러 가려고.
그런 건 또 이제 한다고 지랄하고.
아, 서랍장이 없이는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서랍장을 사러 가야겠습니다. 뭐? 뭐 또 지금 내 말하고 있었지?
아니 이거 다 엄마 카드로 써놓고 지가 생색은 다 내고. 왜 엄마 거잖아 카드. 안 그러니? 응?
뭐라고 이모?
이모가 이사 선물로 오늘 필요한 거 다 사.
<laughs> 어. 우와! 우리 이모 멋있다. 아싸, 과자 사야지. 가족이 최고네.
이사 선물로.
참치, 참치.
하고
고추 참치. 내 최애야. 난 전면만 먹어. 설렁탕.
어디 눌러?
서명, 서명, 사인.
카드 제거 확인을 눌러줘.
그러지.
그냥 눌러.
아, 오빠?
없잖아.
고생하셨습니다, 오똥씨.
우리 지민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그냥 독립된 날입니다. 우리 지민이가 건강하게 일이 술술 잘 풀려라고 건배하자. 우리 이쁜 지민이를 위하여 위하세.
위아하세. <laughs> 이렇게 오늘의 이사는 오늘까지는 여기까지 마쳤어요. 수납장이 없어서 이 정도만 그냥 진짜 초토하긴 한데 분리만 좀 해놨고 오늘 아직 침대가 안 와서요. 저는 간이 침대에서 이렇게 잘 것 같아요. 엄마랑 이모는 하트 페어링 본다,
모두 김지민이네.
여기 다 시월달에 결혼했나?
보신다고 여기 이렇게 넉다운했어.
김지민이 나오는데?
잘 살아보겠습니다.
여기 와서 돈 많이 벌고 부자 되세요, 우리 김지민이.
처음 혼자 집으로 들어가는 길이에요. 뭔가 어색해. 음, 그래도 너무 뿌듯하다. 사랑하는 가족들이랑 친구들이 있어서 그나마 그나마 편하게 이사한 것 같아요. 안녕.